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어느덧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여러분들이 당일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전날 과식, 당일 과식 금지. 특히 전날에 매운 거 절대 먹지 마시고, 제 친구는 재수였는데 그 전날에 매운 거 먹고 <laughs> 시험 쳐서 되게 국어 시간에 되게 난감했대요. 그러니까 절대 전날이랑 당일 과식 금지. 네, 두 번째, 친구랑 답 맞춰보지 말기. 그러니까 이제 시험 치고 이제 친구랑 쉬는 시간에 만나거나 점심시간에 만나잖아요. 밥 먹으면서. 그때 절대 답 맞추지 마세요. 야, 이거 되게 쉽지 않았어? 이거 듣는 순간 멘탈 무너집니다. 절대 친구랑 답 맞춰보지 마시고 친구한테도 미리 경고를 해주세요. 너 딱 치고 나와서 나한테 야, 이거 쉬웠지 않냐? 하면 죽여버린다고 말해주세요. 다음에 세 번째, 안 하던 행동하지 말기. 원래 시험 치고 남는 시간에 안 자던 사람이면 자지 말고, 왜냐면 다음 시험에도 영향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자버리면 다음 시험에도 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학 시험 다 치고 시간 남았다고 자버리면은 영어 시간에도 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식 안 먹던 사람도 먹지 마세요. 간식을 원래 안 먹는 사람인데 이제 좀 배고프다고 조금 쪼아 먹으면 오히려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평소에 당 떨어질 때 챙겨 먹는 사람이 괜찮은데 안 먹는 스타일이면 안 먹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청심환 같은 거 막 긴장된다고 먹으시는 분들 있는데 마찬가지로 평소에 먹던 사람이면 괜찮아요. 평소에 먹었는데 괜찮았으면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당일에 너무 떨려서 먹는다. 그러면 그날 시험이 너무 편해져가지고 이제 오히려 망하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근데 조심하세요. 다음 네 번째, 가채점 할 시간 없으면 하지 말기. 마찬가지로 이것도 가채점 할 시간 있으면 상관없는데 시간 없는데 괜히 막 나중에 등급컷 보려고 적지 마시고 시간 없으면 과감하게 포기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후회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히터 틀면 더울 수 있거든요. 좀 따뜻해가지고 막 졸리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각자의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옷을 레이어드로 입으세요. 안에 반팔 입고 그 위에 약간 얇은 뭐 긴팔 입고 그 위에 가디건 걸치고 패딩 입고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를 쌓아야 나중에 하나씩 벗어가면서 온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지금 걱정할 거는 내가 수능 끝나고 수험표 할인을 얼마나 잘 받을까 이런 것만 고민하세요. 여러분 파이팅! 수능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떨지 말고 잘하고 오세요.